안녕하세요. 오늘은 인간이 태양계를 벗어났다가 지구로 돌아올 수 있는지, 그리고 어떤 문제들이 있을지에 대해서 탐구해 보겠습니다. 인간이 태양계를 벗어나 기술적으로 지구로 돌아오는 것은 가능하지만 현재로서는 엄청난 도전 과제에 직면해 있습니다. 우선 거대한 거리를 극복해야 합니다. 태양계의 외곽을 벗어난 우주선이 지구로 돌아오려면 수십억 킬로미터를 여행해야 하는데, 이는 현재 인류의 기술로는 수십 년에서 수백 년이 걸릴 수 있는 엄청난 시간이 필요합니다. 또한 우주선이 지구로 돌아오는 데 있어 가장 큰 문제 중 하나는 에너지입니다. 태양계를 벗어난 후 장기간 운행을 하려면 엄청난 양의 연료와 에너지가 필요하며, 현재의 우주선은 그런 장기 운영을 지탱할 수 있는 에너지 시스템을 갖추지 못했습니다. 그리고 방향을 찾는 문제도 있습니다. 태양계를 벗어난 우주선은 지구로 돌아오기 위해 매우 정밀한 항법 시스템이 필요합니다. 우주 공간은 매우 넓고 방향 찾기가 쉽지 않으며 조그만 오차도 크게 벗어날 수 있다는 점에서 정밀한 계산과 기술적 진보가 요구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미래의 기술 발전은 인류가 태양계를 벗어나 탐험한 후 안전하게 지구로 돌아올 수 있는 가능성을 열어줍니다. 예를 들어 혁신적인 추진 시스템, 자원을 현장에서 활용하는 기술, 그리고 고도로 발전된 항법 장치들이 개발되면 이러한 도전 과제들을 해결할 수 있게 될 것입니다. 결론적으로 인간이 태양계를 벗어난 후 지구로 돌아올 수 있는가? 가능은 하지만 현재 기술로는 매우 어려운 도전 과제입니다. 하지만 결코 불가능한 일은 아니며 미래의 기술 발전이 해답을 제공할 것입니다. 미래의 우주 탐험은 인간의 상상력과 과학적 진보에 의해 끊임없이 추진될 것입니다. 차세대 우주여행 기술, 예를 들면 핵 추진이나 이온 추진과 같은 혁신적인 추진 시스템의 발전은 우주선이 더 빠르고 효율적으로 우주를 여행할 수 있게 할 것입니다. 또한 자동화된 항법 시스템과 인공지능의 발전은 우주선이 복잡한 우주 환경에서 정확한 경로를 찾고 유지할 수 있도록 도울 것입니다. 결국 이러한 진보가 결합되어 우리는 태양계를 벗어난 뒤에도 지구로 안전하게 돌아올 수 있는 미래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